후쿠오카 안디옥교회 개척 20주년 기념 예배를 위한 특별 40일 기도회 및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오늘은 고난주간 2일째 되는 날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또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20주년까지 주께서 함께 하셨고 주께서 역사하셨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함께 찬양드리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 큰 영광이 되어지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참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와 복이 되어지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이 시간 드리는 예배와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렀으되 그들이 그 가격 매긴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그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들에게 체포된 예수님은 신성모독죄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당대에는 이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사형을 처하거나 또 중요한 그런 일들은 자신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재가를 받아야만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본 유다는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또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보내지는 것을 보았을 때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받은 은 30을 다시금 돌려주게 됩니다. 이 돈을 돌려주면서 나는 이 무죄한 분을 죽도록 넘기는 그와 같은 죄를 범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벌을 받게 되면 너나 받아라 하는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하였습니다. 유다는 은 30을 성전에 던져놓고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이 유다로부터 돌려받은 이 돈은 사람을 죽이는 대가로 지불되었기 때문에 성전 금고에 넣어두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결정을 내리고 그 돈을 이 토기장이의 땅을 사서 이 나그네의 묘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그네 묘지의 그 이름이 피의 밭이라고 이 마태복음이 기록될 당시까지 불렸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또 이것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라고 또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다와 산헤드린의 입장, 즉 이 대제사장과 이스라엘 장로들의 입장의 차이를 보게 됩니다. 유다는 자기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받았던 돈을 돌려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이 이스라엘 장로들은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고 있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무 죄도 없으신 그 예수님을 죽이는 책임이 이 유다에게만 있는 것처럼 몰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민 것은 대제사장과 이스라엘의 장로들이었습니다. 유다는 자신의 잘못된 이 생각으로 예수님을 체포하는 데 협력을 해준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잘못이 유다에게 있는 것처럼 몰아가는 이 산헤드린 공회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개인보다는 이 집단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더 무서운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이 독일의 나치즘이나 또 일본의 이 군국주의가 가지고 있는 이 집단주의가 대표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흩어져 있을 때는 악을 과감하게 행할 수 없는데, 집단이 되고 나면 이 집단에 묻혀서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악을 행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집단 이기주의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하고 혹은 집단 최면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은 집단 이기주의와 집단 최면을 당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이익이 되는 일이라면 뭐든지 정당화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우리도 알지 못하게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는 이런 집단주의에 빠지지 않고 또 집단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찾고 그 문제점을 시정하기 위해 힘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유다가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기 직전까지 우리에게는 회개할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어떤 죄를 지었든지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유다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순간 하나님 앞에 나가야만 했습니다. 근데 유다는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자신의 죄가 너무나 무겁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오히려 자살의 길을 선택하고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경우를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이것이 베드로와 유다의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 죄에 대해 책임을 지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는 예수님이 다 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대가도 다 지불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맞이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가지고 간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유다가 반환하고 간 돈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를 가지고 이 산헤드린 공회가 의논을 하였습니다. 이 돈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데 내어준 돈이기 때문에 그 돈을 성전금고에 넣어둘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밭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은 피값인 돈으로 샀기 때문에 거룩하지 못한 땅이었고, 그래서 이곳을 이 나그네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 사람을 묻어주는 무덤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예레미야에게 예언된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역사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 안에서 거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복된 삶이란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은 30을 받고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넘겨준 것도 자기 중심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죄책감을 가지고 자살한 것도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구약에서 예언된 것이 성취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주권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대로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데 악역을 자처했던 것이 유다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대로 이루어져 나가는 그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空も木も花も美しく、あなたは彩られ、その手で作られたものすべてに愛を注がれる。こんなにもこんなにも愛されて、こんなにもこんなにも満たされて、すべてを包み込むあなたの愛にただ感謝します。
개척 20주년 기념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참으로 예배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空も木も花も美しく、あなたは彩られ、その手で作られたものすべてに愛を注がれる。こんなにもこんなにも愛されて、こんなにもこんなにも満たされて、すべてを包み込むあなたの愛にただ感謝します。
또한 20주년 기념 예배에 참석하는 많은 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こんなにもこんなにも愛されて、こんなにもこんなにも満たされて、すべてを包み込むあなたの愛にただ感謝します。あなたの愛にただ感謝します。
이 시간 교회 비전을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일본 열도의 교회를 개척해 나가는 교회, 또한 복음이 필요한 곳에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十字架の血潮、心揺さぶる愛、我が罪あがなう罪のない子羊、皆を呼ぶ声、全地に湧き上がり、主の栄光尊厳、天地に満ちる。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イエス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はあなたに。
교회가 하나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그리고 일본에 있는 많은 교회들을 섬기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弱さに表される主イエスのその力、この身も魂もすべてあなたのもの。息あるものよ、たたえよ子羊を。主の栄光尊厳、天地に満ちる永遠に。
또한 교회가 성장되어지고 또한 성숙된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고, 또한 교회 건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데 법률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또한 재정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イエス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はあなたに。皆を呼ぶ声、全地に湧き上がり、主の栄光尊厳、天地に満ちる永遠に。たたえ
우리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たたえます。我が主イエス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我が神、息あるものよ、たたえよ子羊よ。主の栄光尊厳、天地に満ちる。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イエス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我が神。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귀한 말씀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집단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집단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인가를 늘 체크하며 하나님 말씀을 떠난 모습을 지적하며 바로 세워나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에 나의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주권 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주권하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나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름다운 많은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20주년 기념 예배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사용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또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되어서 일본 선교를 위해서 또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복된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한 모든 것들 하나님 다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능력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간구한 귀한 심령들과 그 가정과 거하는 모든 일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